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리뷰 영상 준비했습니다. 바로 비듬 아니죠, 비담입니다. 갓비담 등장했답니다. 자, 무탑용으로 다시 나왔고요. 약공 팔십 퍼센트, 음, 권능 있고요. 권능일 때 무효와 이 회, 그 다음에 무탑에서 공중폭 백오십 퍼센트까지. 예, 조용장비 끼면은 이제 이 턴간 빗나감도 이렇게 되고요. 자, 거궁심포 네 명에게 사백 퍼센트 방무의 확치입니다. 자, 태전포와 우인기 백 퍼센트 세 번, 그 다음 급소의 관통. 자, 각성기 신령의 화살 백팔십 퍼센트 두 번, 그리고 대상이 적을수록 피해가 칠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. 예, 굉장히 좋은 스킬. 거기다가 거의 실비스타예요. 각성 스킬 초기화를 들고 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얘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세팅을 일단은 치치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속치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왜냐 앞쪽에 클래미스 있어가지고 반반, 그 다음에 용치, 어, 스마트 각계 반무 이렇게 했습니다. 각계는 각성기를 많이 쓰게끔 해주려고 넣었고, 반무는 여기 층이 지금 제이브가 나와서 반무 넣은 상태예요. 그 다음에 삼호배, 음, 요렇게 일단은 세팅을 해둡니다. 자, 앞줄은 리, 쿤, 그다음에 클레미스, 아일린. 아일린 다시 한번 등장했습니다. 아일린 같은 경우는 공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예, 비담에게 좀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등장을 했고요.
사냥은 강한 자들의 놀이지.
자, 그 다음 일 인까지. 네, 이거 스마트 획감 삼에 있거든요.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 소개를 안 한 것 같아가지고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. 자, 삼십육 층에서 바로 리뷰 영상 가보도록 하죠. 어, 가자. 가자, 가자. 자, 삼십육 층 일단 어려워요. 여기 아켈라 리메이크 되면서 굉장히 또 자리 바꾸고 막 각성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워진 층입니다. 그래서 여기 만약에 소교가 이제 많이 나오는데요. 일단 저는 지금 공증을 위해서 소교를 빼고 알린을 넣은 상태. 그래서 조금, 어, 자리 바뀌면은 좀 위험하죠. 네. 그리고 반반 좋기 때문에 얘가 반격도 합니다. 여기 아직 못 계신 분들 많아가지고 요거 비담 꼭 참고하세요. 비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연습해봤는데 데미지 굉장히 세고 각성 스킬까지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. 와, 데미지 보세요. 사람 아니에요. 근데 아킬라가 안 받았네. 다시 한번. 자, 이게 아래 스킬 쿨이 굉장히 짧죠? 요거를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죠. 그렇지. 아일린 워낙 또 몸빵이 좋기 때문에. 자, 스킬 약간 꼬인 상태. 그럼 요걸로 한번 스킬 한번 풀어주고요.
승리의 첫걸음은
그 다음에 요 스킬로 마무리 되나요? 마무리 안 되네. 그럼 평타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. 평타 마무리하고 넘어가죠. 치고, 자, 비담 떼가리 하면서 넘어갑니다. 약간 좀 늦게 죽어요, 이게. 패치해서 그런가 약간 좀 늦게 죽네, 얘가. 그냥 체감이 좀 될 정도로. 자, 선스킬은 못 가져온 상태. 자, 앞줄 애들은 뭐 축권 기본적으로 껴놨고, 알리는 뭐 권수 이렇게 껴놨습니다. 뭐 당연한 부분이라 공부를 안 했는데. 자, 비담 일단은 애들 무효 다 제거됐거든요. 여기서 아일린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주고, 연속 스킬 세 개 가볼게요. 실령도 갑니다. 아, 이거 오류라고 올라왔다고 하네. 음. 우리 유튜브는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줘요. 어, 뭐야. 자, 지금 일단은 치확이 좀 내려갔거든요. 확치가 안 뜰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안 뜨네요. 자, 하고, 하고 가죠. 네, 하고 가죠. 아니, 한번 죽어도 되니까 하고 가죠. 어우. 자, 각성 스킬 보여드릴게요. 실력이요. 어흥. 좋아요. 데미지 개셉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일 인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, 일단 지금 이계비수 맞았기 때문에 조금, 어? 네네네. 괜찮아요. 또 맞은, 맞은 거 또 맞은 거예요. 굉장히 아프네. 하고, 이제 횟감 제거하고 턴감까지.
너만 떨어지면
자, 이제 여기서 이제 힐 한번 하고 가면 안전합니다. 이 맞고 힐이 원래, 어, 좋죠? 그렇죠. 힐 안 했으면 지금 죽었네. 좋았고요. 자, 바로 가야죠. 자, 뒤로 들어갔습니다. 활력. 풀증. 풀증 빌런의 아이콘 아일린이 있습니다. 괜찮아요. 여기 층보다 여러분 다른 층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. 여기는 지금 자리도 바꾸고 막, 어, 반무도 껴야 되고 이래가지고. 야, 지금 비담 난리 났죠? 자, 잘 보세요, 이제. 자, 이제 비담의 사기성 나옵니다. 잘 보세요. 안 죽어요. 잘 보세요. 안 죽습니다. 자, 바로 죽이고. 비담 풀피 됐죠. 비담의 사기성 보여드릴게요, 제가. 개사기입니다. 예, 유지력이 개사기예요. 지금 활력 상태 일단 받고 다시 풀피. 자, 그 다음 연속 스킬 각성기, 각성기 갑니다. 대가리! 좋아요. 난리 났어요, 지금. 자, 빗나감이 개사기죠.
아, 이때 뭐 써야 됩니까? 이때 요거 써야죠, 여러분들. 센스 아닙니까? 예? 리뷰긴 해도, 예? 깨긴 깨야죠. 자, 요걸로 가야죠. 왜 이렇게 안 죽냐? 오케이. 오. 오. 대, 그렇죠. 자, 이제 마무리합니다. 어? 왜 안 죽노? 자, 신령 또 와요. 이게 개사기, 이게 개사기예요. 이게 개사기예요. 앞줄 다 터져도 돼. 왜냐? 얘가 안 죽어. 제일 중요한 건 얘가 안 죽어. 신령이야, 대가리 어때요? 개세잖아. 안 죽는다. 그리고 안 죽는 게 개사기. 안 죽는 게 개사기. 어, 어. 자, 이제 급소공격 마무리 바로 가자. 안 죽어. 와, 빗나가면 개사기네. 근데 아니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. 와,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비담 리뷰. 와, 데미지뿐만이 아니라 유지력이 개사기네요. 와. 자, 비담이었습니다. 유튜브분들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줘요. 안녕.